안녕하세요. 오늘은 헬스장에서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하체 운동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하체 스트레칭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쪽발 접어서 숫자 사 모양 만들어주시고 뒤쪽 다리 쭉 일자로 뻗어서 앞쪽 발 앞으로 접어주시고 뒤쪽 발 일자로 발등까지 툭 놔주신 다음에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앞으로 한번 누워볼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제 개구리 자세라고 해서 골반 넓이보다 무릎 넓게 설정해 주시고 무릎보다 발목 넓게 설정해 주셔서 골반 위쪽으로 한번 쭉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섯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레그익스텐션 진행해 볼게요. 그대로 앉았을 때 이 동그란 패드의 위치는 내 발목 바로 앞에 위치해 줄 거예요. 네, 지금 제 발등에 위치해 있죠? 이제 이쪽에 보시면 레버가 있어요. 이거를 앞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당겨서 내 발목에 맞춰서 놔주시고, 여기 옆쪽에도 보시면 레버가 하나 있는데 여자분들이 하고 나오시면은 여기까지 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레버도 당겨서 내 하지를 고정시키고 긴장까지 주는 정도까지 가동 범위를 설정해주는 레버이기 때문에 긴장 생길 때까지 올려서 놔주세요. 마지막으로 뒤편에 있는 등받이 조절이 있는데 내 엉덩이가 너무 딱 붙어버리지는 않게 이만큼 정도만 간격을 만들어주세요. 익스텐션은 앞벅지를 진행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자 회원님들은 앞벅지 말고 뒤에만 해주세요, 힙 운동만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뒷벅지 그리고 힙 운동만 하게 되시면 서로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기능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앞벅지도 같이 챙겨주셔야 뒷벅지, 힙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 미용적으로 봤을 때는 앞벅지도 진행을 해주셔야 뒷벅지와 앞벅지 그리고 힙이 분리되는 둥글고 이쁜 하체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대로 앉아주셨으면 등받이에 등 기대주시고 옆쪽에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를 그냥 살포시 잡기보다도 위쪽으로 잡아 당겨서 내 몸통을 더 기구에 고정시켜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발등도 이렇게 펴둔 상태가 아니라 이 패드를 살포시만 감싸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펴두고 진행하시면 종아리 아프실 수 있어요. 손잡이 위로 잡아당겨준 상태에서 무릎을 하나하나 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줄 건데 이렇게 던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빨리 던져야지 하는 느낌보다는 무릎을 하나하나 쭉쭉 펴주면서 허벅지 끝쪽까지 짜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려가실 때도 힘 빼시면서 내려가셨다가 다시 던지시는 분들 계신데 내려가시면서도 긴장 유지해 주시고 올리셨을 때 끝지점에서 짜지는 거 느껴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고, 특히 여자 회원님들이 내가 이거를 위로 올릴 수 있을까 하셔가지고 밑에서부터 엄청 천천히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너무 던지지 않는 선에서 올리실 때는 힘있게 올려주시고 레그 익스텐션 하실 때 허리 아프신 분들은 내가 운동을 진행하다가 힘들다 느꼈을 때 허리 반동을 이렇게 쓰시면서 밀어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기구 운동이지만 복압도 같이 잡아주신 상태에서 손잡이도 꽉 잡아주시고 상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등받이에 등 잘 고정시켜 주시고 복부 긴장 잘 유지해 주시고 진행해 주세요. 레그 익스텐션은 열다섯 개 두 세트 진행해 볼게요. 와이드 스쿼트 진행해 볼게요. 이제 와이드 스쿼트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주둔근은 내전근만 사용될 것 같지만 둔근, 뒷벅지도 같이 사용이 됩니다. 발 넓이는 내 어깨 넓이에서 두 배 정도까지 서주신 다음에 처음에는 내가 한번 앉아 보셔야 돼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앉았을 때가 아니라 고관절 잘 잡아주시고 무릎을 양옆으로 보내면서 앉았을 때 무릎부터 발목까지 일자가 와지는 곳을 발넓이로 잡아주세요. 상체는 고관절을 먼저 뒤로 빼주시면서 이십, 삼십 도 정도는 숙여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발 뒤꿈치 먼저 잡아주셨으면 발끝은 바깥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 벌려주세요. 너무 이렇게 쓰시는 분들 계신데 사십오 도만 벌려주세요. 상체까지 잡아주셨으면 내가 무작정 앉았다 일어나는 느낌이 아니라 무릎을 내 발끝선 따라서 양옆으로 보내주면서 내가 그 안으로 들어가 눌러 앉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안쪽 허벅지 늘어난 느낌 들었다. 그럼 그 긴장 그대로 유지해주시고 뒤꿈치로 지면을 밀어내면서 내가 한가운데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진행할게요. 와이드 스쿼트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면 무릎을 앞으로 보내시면서 앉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내가 의식해서 계속 거울 앞을 봐주시면서 무릎부터 발목까지 일자가 맞는지 확인 계속 해주세요. 또 특히 와이드 스쿼트 진행하실 때 균형이 안 맞으신 분들, 한쪽 다리에 힘이 더 강하신 분들이 요렇게 올라오시는 분들 많으신데 균형 잘 잡아주시면서 가운데 맞춰서 하나하나 꾹꾹 눌러주시고 무릎 양옆으로 보내주시고 너무 많이 여기까지 안 앉으셔도 돼요. 긴장 유지해 주셨다가 그 긴장으로 다시 올라와 주시고 상체 삼십 도 숙인 상태에서 진행한다 해서 등을 아예 말아버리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고관절 한번 잡아주셔야 됩니다. 다섯 개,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 이제 와이드 스쿼트는 스쿼트 기구에서도 진행할 수가 있고 스미스 머신 등등에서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덤벨 잡고 진행하는 와이드 스쿼트 알려드릴게요. 덤벨 잡는 방법도 여러 가지긴 한데 이렇게 잡고 진행하셔도 되시고 이렇게 가로로 잡으셔도 되시고 저는 오늘 균형 잡기 편한 자세로 알려드릴게요. 덤벨 가운데 부분을 내 두 손으로 포개서 잡아주세요. 발 위치 맞춰주시고 내전근이라는 근육은 하체 근육 중에서 성질이 약한 근육에 속하기 때문에 너무 무게를 올려서 진행하시기보다 적당한 무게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스미스 머신으로 진행하는 스티프 데드리프트 알려드릴게요. 뒷벅지 운동입니다. 스텝 박스를 들고 와주셔서 스미스 머신 선 가운데 위치해주세요. 스텝 박스 위에 올라가 주셔서 발 너비는 내 골반 너비에서 살짝 좁게 십일자로 서볼게요. 내 몸 위치는 너무 바에 붙어 계시는 것도 아니고 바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곳에 내 발 앞쪽이 위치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여기 끝부분이 아니라 약간 뒤로 나와서 발가락 부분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 바가 이 선에 이어져 있으니까 이 선에 맞춰서 내 발 앞쪽 부분 맞춰주시고, 손잡이 위치는 너무 넓게 잡으시는 것도 아니고 너무 좁게도 아니지만 내 허벅지 바깥선에 내 세 손가락까지 들어와지는 곳을 잡아볼게요. 잡고 위로 올려서 돌려서 빼주시고 손목 다시 정리해주시고, 하체 운동이지만 내 상체의 무게를 고정시켜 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잡고 툭 떨어뜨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바를 내 몸통에 고정시킨다는 생각으로 팔꿈치 방향이 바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한번 잠궈주세요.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서 내 골반을 사선 위로 보내주면서 뒷벅지가 팽팽하게 늘어나는 걸 느껴주세요. 내려가시자마자 상체 이렇게 말아버리시는 분들 계신데 상체 고정 잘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서 골반 위로 해주시면서 뒷벅지 팽팽하게 늘어나는 거 느껴주시고, 스미스 머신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너무 뒤에 두시기보다도 발 가운데랑 앞쪽으로 살짝 나눠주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만큼 무게중심이 앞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복부 잘 잡아주셔야 돼요. 골반 위로 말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뒷벅지 팽팽하게 늘어나는 거 느껴주시고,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 그럼 다시 뒷벅지 긴장으로 끌고 올라와 준다는 느낌? 마지막에 내가 더 늘리겠다 해서 더 내려가겠다 해서 이렇게 날개뼈만 뽑아버리시면 안 돼요. 항상 뒷벅지 긴장으로 버텨주시다가 다시 끌고 올라와 주시고 내려가실 때도 무릎 힘 빼시고 가시는 게 아니라 무릎을 바깥쪽으로 살짝 벌려주는 긴장을 유지해 주시고 무릎이 이렇게 모이면서 내려가지 않게 내려가실 때 무릎 구부리면서 내려가시는 분들 계신데 그렇다 해서 너무 뻣뻣하게 서 계신 상태에서 너무 꺾어버린 상태에서 내려가는 것도 아니지만 십 도 정도만 각을 주시고 이렇게 구부리지 마시고 뒤에 팽팽하게 늘어나는 거 느껴주셔야 돼요. 이제 뒷벅지 근육은 내려가시고 여기까지만 올라오셔도 수축 지점이 끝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밑에서만 너무 왔다 갔다 부분 반복을 하시면 긴장을 놓쳐버려서 허리 아프신 회원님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팽팽하게 늘어나 주셨으면 끝까지 다 올라와 주세요. 호흡하는 구간 한번 챙겨주시고 스미스 머신에서 진행하는 스티프 데드리프트 열다섯 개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하체 운동 세 가지를 마무리 해봤는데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손잡이 잡는 위치, 발 위치, 그립 변경하는 법 등등 세심한 부분까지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앞으로도 초보자분들 눈높이에 맞춰 좋은 영상들로 찾아뵐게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